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얼굴들도 계시고 또 방문해 주신 분들 얼굴도 뵈니 음, 기운이 솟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안 그래도 바쁜 연말 연초에 더 바빠졌다고 이 시국에 예, 너무나 매일 집회를 나가거나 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도 일박 이일로 어, 아스팔트 위에서 폭설이 내리는 가운데 예, 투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뉴스나 각 실시간 방송을 에스엔에스 등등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확인해야만 하는 그런 일상 가운데서 한 달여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의 경계가 불분명하게도 느껴지는 것도 같고 새해가 과연 오는 것인가, 어, 뭐 다양한, 어, 이야기들을 다양한 분들이 해주고 계십니다. 불안과 공포 혹은 스트레스, 그리고 각 국면마다 집회라던가 각 현장에 나가야 하, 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찬바람 혹은 비, 눈을 맞으면서 소위 내란성 질환이라고 하는 <laughs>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응? <laughs> 무슨 말인지 봤더니 너무 공감이 되는 표현이었습니다. 내란성 질환들로 다들 너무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 독감이라던가 그 독감 추정 감염률이 아주 급증하고 있는 요 몇 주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주일에 우리가 성찬 이웃으로도 함께 예, 기억하고 추모하였습니다마는 참담한 소식이 주일 아침에 전해졌습니다. 저는 까마득히 그 소식을 접하지 못했었고 몰랐었고 예배가 마친 후에 성도님들께서 알려주셔가지고 그제서야 저는 알게 됐는데요. 저희, 저희 가족들도 그 다음에 친척이라던가, 어, 지인들도 다 그 무안과 광주 근처 함평 전부 다 그쪽에 계시기에 오후께 전화를 드려봤던 그런 상황들이 켜켜이 있을 텐데요. 저만 하더라도 이럴진데 여러분들은 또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 일주일 내내 속이 뒤집어졌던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또 다시 이, 이런 참사가 발생을 하였나. 어, 병원 진료를 받고 약을 먹고 몸은 나아질 수 있어도 그 가슴 켜켜이 쌓인 어떤 울분 혹은 참담한 이런 것들은, 어, 그것까지 이 약이 해결해 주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음, 몸 그리고 고비고비 어렵게 견디고 버티며 넘고 넘어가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리라 여깁니다. 다시 한번 유가족분들, 지인분들, 친구분들, 동료분들, 연결되어 있는 분들의 그 통곡을, 어, 하느님께서 부디 함께해 주시기를 그저 기도하고 기도할 뿐입니다.
어, 대구 지하철 참사 유가족분들이 이, 또 올발 어머니들이 세, 사일육 세월호 참사 유가족분들을 찾아가셨던 것을 우리는 떠올리실 것입니다. 또 사일육 가족분들이 스텔라데이지와 십이구 이태원 참사 가족분들을 찾아갔었고, 또 십이구 사일육 가족분들이 어, 오송 지하차도 또 아리셀 유가족분들을, 그리고 이번에 일어난 참사의 유가족분들을 또 찾아가셨습니다. 이런 걸음들이 더 이상 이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새해입니다. 무안공항과 곳곳에 마련된 분향소에 수많은 분들이 발걸음을 이어가고 계시지요. 어, 어, 유가족분 중에 한 분이 예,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시는 데에 힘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씀이 결국 가슴에 남습니다. 앞으로 아, 보다 많이 방문해야 되겠다, 보다 많이 예, 찾아뵈야 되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음, 새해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 피해, 이 차 가해가 이어지고 있어서 너무 참담합니다. 그 중에 예, 음, 개신교계가 어, 이 차 가해에 가담을 하고 있어서 더더군다나 너무 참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허락한 것이라는 등, 어, 그리고 제주 항공 참사를 현 내란 사태에 예, 세력을 결집하는 데에 활용하려는 그런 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개신교 극우 정치 세력들이 세월호 참사가 세월호 어, 하나님의 뜻이라는 망발을 내뱉어온 이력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 예, 살펴보려고 하는 본문은 어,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계획, 하느님의 예비하심 등으로 표현되는 하느님의 선택에 대해 논쟁해온 중요 본문 중 하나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혹시 가능하시다면 어, 번갈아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삼 절 읽어주시면 제가 사 절을 읽고 이렇게 번갈아서 읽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읽어봐 주시겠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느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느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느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느님의 사람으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하느님의 사랑하시는 사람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 예수 안에서 하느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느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하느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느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에 따라 미리 정해진 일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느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네, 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에베소서는 바울이 이방인 교인들을 에베소 교회로 하여금 어, 그 기독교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편지입니다. 어, 그, 그 첫 장의 본문의 말씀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의 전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선택받았다. 그리고 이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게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 유, 비유대인들 모두가 구원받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선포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기쁨의 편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되어서 그리고 끝에는 이방인들, 비유대인들 또한 하느님의 기쁘신 경륜에 따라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서 하느님의 사람이 되고 하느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결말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중요한 점은 모든, 모든 그 동사들이 과거형이라고 하는 지점에 있습니다. 이는 미래에 일어날 일이 오늘에 왔다라고 선언하는 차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음을 고백하는 하게 되는 그런 여정 가운데 있다라고도 어, 비춰집니다. 그런데 의문이 떠오릅니다.
우리의 고통, 우리의 사랑하는 일을 사건들, 우리 아픔들이 켜켜이 있는데 그것들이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음을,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나님의 계획이셨다라고 하는 고백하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거냐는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바울의 활동했던 당대 상황을 살펴보자면 아우구스투스가 로마 황제로 등극하여서 세계를 평화로 이끈 구원자로 추앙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구원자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가 구원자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로마의 평화가 아니라 예수를 통한 평화, 예수의 평화, 하나님의 평화가 그 예수를 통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들, 그 말씀을 설파하는 와중이었습니다. 그 설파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에베소서, 어, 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만 하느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유대인만 하느님으로부터 우리가 선택받았어라고 하는 선민사상, 선민의식, 유대 공동체 이 선민의식으로부터 기득권을 흔드는 행보와 더불어서 바울이 이방인들을 배척하는 그 당시 그 일 세기 유대 공동체의 일종의 극우적 행보에 맞서서 어, 내딛는 걸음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오늘의 본문들이 이 줄지어서 이어지는데요. 게다가 우리가 곰곰이 살펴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평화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애통해하고 슬퍼하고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에게 천국이 너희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라 하셨던 것, 그 지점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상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대 기득권 종교 지도자들, 귀족, 지배, 지배층들로부터 어, 배제, 배척, 그리고 정죄당했고 어, 어, 정죄당했던 그런 사람들과 함께 예수께서 함께 하셨던 맥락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을 때 어떤 어, 하나님의 뜻, 어, 예수를 통해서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어, 이것은 어떤 내세라던가 피안의 세계만을 지칭하는 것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상 가운데서 구원, 무서, 무엇인가로부터 해방됐다라고 하는 그것을 내포하고 있고, 이를 토대로 하느님이 여러분들을, 이방인들을, 유대인만이 아니라 비유대인들까지도 원대한 계획 가운데서 창조 전부터 계획하신 가운데서 선택받, 선택하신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오늘의 본문에서 바울이 그 배경 가운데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해방, 해방된 세상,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일구어가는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예정되어 있어서 모든 것이 그 계획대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예정론을 설파하는 것이 아닌 유대교 선민사상의 대안을 마련한 차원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예정론에 입각하여서는 또 한편으로는요, 예정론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다 계획해서 하나님의 뜻, 뜻에 따라 어, 세상이 어, 일궈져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 입장에 입각하여서는 이렇게 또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음, 오 절에 나오는데요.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느님의 하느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으시겠다라고 하는 데에 감사와 찬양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정, 음, 예, 그, 예, 그 예정으로 재해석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찬미하게 하는 그 구원의 모습을 이야기를 한다면, 그렇다면 그 구원의 모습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에 어, 내세 피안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의 해방의 그 무엇의 모습이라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모습은 어떤 형태일까? 지금 오늘 우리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가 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을 본문에서는 맺은, 맺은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그 일상이 도대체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일상이 될 것인가? 오늘 이 땅에 지금 우리 삶 가운데 로마 황제의 시민 통치가 아니라, 그리고 유대 공동체의 배타적 극우적 행보가 아니라 예수의 진정한 평화가 임하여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겠다, 완전한 해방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언젠가라고 하는 이 말씀이 과거형으로 오게끔 하려고 하는 이 여정 가운데 어떤 모습일까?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게 하셔서 일어나갈 구원의 모습은 그렇기 때문에 매우 구체적일 수밖에 없고 우리의 일상의 변화와 맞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어제 그 이 언젠가 소위 완전하게 예, 이루어질 구원의 모습, 구원의, 구원이 이루어진 세상의 한 조각을 들을 수 있었다고 여깁니다. 어제 저는 집회에 참석하지는 못했으나 영상을 통해서 김진숙 민주노총 부산본부 지도위원회 발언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어, 확인하셨을 테지만 어, 몇 부분을 음, 제가 공유드려 볼까 합니다.
그가 사십 년 동안 수많은 투쟁을 하면서 맞고 밟히고 끌려왔던 분노, 그다음 감방에 두 번 가고 눈을 가린 채 대공분실에 세 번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온몸이 빗자루가 된 채 맞아 거꾸로 매달렸던 그 스물여섯 살의 울분들이 남태령을 통해서 씻겨져 풀려나가는 그런 기분들이었다라고 하는 음, 말씀들, 그리고 아직도 남태령에 갇혀있는 노동자리, 노동자들이 계시다라고 하며, 어, 가압류 당한 사백칠십억 가압류를 당한 고통고, 어, 조선 하청지회 노동자분들과 삼 년째 싸우고 있는 세종호텔 노동자분들과 불탄 옥상에서 삼백육십삼 일째 고군동선 중인 구미 옵티컬 박정혜 소연숙님을 호명하며 이야기했던 때에, 어, 본인이 이, 살아서, 어, 크레인 농성에서 내려올 수 있게 되, 되었던 것이 희망버스였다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예, 가슴이 와닿는데요. 음, 우리가 이제 소연숙 박정혜의 희망버스가 되자고 하면서 일월 십일에, 어, 희망버스 구미 옵티컬로 와달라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가 읽어가야 할 새 세상에 대해서, 어, 마치 왕인 듯 행세하고 있는 윤석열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페미니스트가 대통령이 되고 성소수자가 총리가 되고 성폭력 피해 여성이 경찰청장이 되고 알바 노동자가 노동부 장관이 되고 참사 유가족이 안전부 장관이 되고 전장연이 복지부 장관이 되고 전농이 농업부 장관이 되고 전쟁 없는 세상을 위해 싸웠던 이들이 평화부 장관이 되는 이게 민주주의고 이게 진짜 대의정치 아니겠습니까 하면서 웃으면서 끝까지 투쟁 외치고 내려가셨는데요. 이 발언 내내 그렇게 <laughs> 눈물, 눈물이 나, 나더군요. 어떤 성령의 역사하신 가운데 구원받은 세상이란 어, 모든 억압과 모든 차별로부터 해방된 그런 세상의 모습을 우리는 늘 얘기를 한, 해왔는데 그 세상의 어떤 한 조각을 어제 김진숙 지도위원의 발언으로부터 그 조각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여깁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그리하여서 우리가 새 세상을 나아갈 때 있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새 힘을 쌓고 나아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하느님의 영광을 미리 찬미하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 예정론이 아니라, 그래서 어, 어떤 극우적, 어, 기독교 세력이 외치는 하느님의 뜻이 그렇게 발현되리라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아닌 새로운 세상이, 구원이, 해방이 우리 일상 가운데서 매우 구체적으로 우리가 방-, 어, 어제처럼 그리고 나날이 일궈가는 그 걸음들처럼 일궈지리라 믿는, 어, 여정 가운데서 발현되리라 여깁니다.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일상의 변화와 맞닿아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 가지고서, 어, 새해 그리고 한 주간, 어, 새 힘이 깃들 수 있는 묵상의 여정을 또 함께 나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